네.
여자 결승에는, 아, 남자 결승에는 이한빈 선수가 출전하겠고요.
남자 결승에는 네. 아, 모두 다 뭐 파이널 A에 진출했으면 더없이 좋았겠지만 네, 아쉬움도 있어야죠.
네. 육십일 번이 박승희 선수고요. 육십이 번이 김아랑 선수입니다.
네. 뭐 김아랑 선수 뭐 준결승 경기에서 조금 무리하게 경기를 펼치긴 했지만요. 그런 게 모두 다 경험이 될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 되면 안 되겠다라는 걸 배웠을 겁니다.
그렇죠. 하나씩 배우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일단은 김아랑 선수 아까 넘어졌었는데 그 얼굴 표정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우리 선수도 굉장히 씩씩합니다.
다행히. 네. 최광복 코치를 비롯한 각국의 코치들이 있고요. 코치들 속은 항상 새까맣죠.
<laughs> 네.
<laughs>
다들 지금 까맣게 또 수염도 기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글쎄 말이야. 팔십 일 정도 이제 남은 거거든요.
네.
네, 올림픽이. 박승희 선수의 모습입니다. 화성시청 소속, 밴쿠버 올림픽에서 두 개의 동메달, 천 미터와 천오백 미터 동메달. 올해 세계선수권에선 종합 이 위에 올랐던 선수입니다. 이천십 년 세계선수권에서 종합 우승하면서 밴쿠버에 가서 동메달 두 개를 따왔어요.
네.
에밀리 스캇, 미국이죠. 자, 출발 벌써 했네요. 김아랑, 제시카 휴잇, 아리안나 폰타나, 베르나데트 헤이든까지 모두 여섯 선수입니다.
자, 박승희 선수와 그리고 김아랑 선수, 어, 파이널 B 경기지만 우리 선수들 최선을 다해줄 거라 기대가 됩니다.
네, 김아랑 선수는 현재 전주 제일 고등학교 학생이고요. 올해 세계 주니어 선수권에서 종합 이 위를 했고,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를 거치면서 그 놀라운 상승세예요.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아랑 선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이 더욱 기대가 되는 건 분명합니다.
육십이 번이 김아랑, 육십일 번이 박승희. 김아랑 선수가 세계 랭킹 변화를 보면 일 차, 이 차, 삼 차 하면서 개인 그 랭킹이 십 위에서 삼 위로 올라왔어요, 지금.
네, 그만큼 또 코치진이 얘기하는 것도 김아랑 선수가 굉장히 욕심이 많은 선수라고 해요.
그렇죠.
그런 만큼 욕심이 많은 만큼 훈련도 열심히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계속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승희 선수 현재 세계 랭킹 종합 랭킹 오 위에 있고요. 심석희가 일 위. 그러니까 여자는 뭐 참 든든합니다.
네.
자, 박승희와 김아랑이 스피드 올리 뒤로 한번 솔직히 쳐다보는 것도 좋네요.
자, 계속 자, 움직이기 시작한 선수들인데요.
미국의 제시카 휴잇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나라의 두 선수 사이로 제시카 휴잇이 눈치를 챘어요.
자, 박승희 선수 눈빛 보세요.
박승희, 제시카 휴잇 그리고 김아랑 순서고요. 자, 두 선수가 이제 나오죠.
자, 김아랑 나가고요, 바깥쪽으로요.
나갑니다. 자, 박승희가 이제 좀 따라가줘야죠.
자, 김아랑 자리 잡았고요. 박승희 이제 나가죠.
자, 세 번째에서 두 번째로 나오는 거죠.
자, 두 번째, 자, 안, 선두까지.
아리아나 폰타나, 네.
자, 폰타나 선수가 굉장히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아, 쉽게 자리를 주지 않습니다.
그걸 알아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먼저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미국의 제시카 휴잇이나 에밀리 스캇 모두 알고 있어요.
네.
한국이 두 자리에 먼저 나가면 힘들어지는 걸.
자, 이렇게 되면 스피드를 계속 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군요.
아리아나 폰타나 선수가 상대적으로 체력이 좀 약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계속 뽑아주는 게, 앞쪽에서 스피드를 내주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자, 지금 박승희가 나가고 있고, 박승희가 지금 내고 있죠.
자, 김아랑 선수 기다렸다 마지막에 승부해야죠.
네. 박승희가 지금 아리아나 폰타나에게 계속 앞으로 나오면서 따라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리아나 폰타나 안쪽으로 나가는데요.
오, 아리아나 폰타나.
아, 역시 파워가 좋은 선수입니다.
네. 마지막 바퀴. 자, 이렇게 되면 아리아나 폰타나가 먼저 나오고 있고, 박승희가 두 번째, 김아랑이 세 번째.
자, 박승희, 김아랑 마지막까지 해야죠.
네. 크게 무리하지 않고 들어오는군요.
자, 아리아나 폰타나, 박승희, 김아랑.
김아랑 순서가 되는군요. 아, 아리아나 폰타나가 끝까지 최선을 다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아리아나 폰타나 선수 지난 삼 차 대회에 이어서 이번 사 차 대회까지 어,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 체력도 좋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파이널 B 경기가 펼쳐졌는데 아리아나 폰타나 선수가 제일 먼저 들어왔고, 그 다음에 박승희, 김아랑 선수 순서였습니다.
네.
이 경기에 이어서 이제 결승전, 우리나라의 심석희 선수가 출전하는 결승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이 파이널 A에 앨리스 크리스티도 지금 나온 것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부상이 있었거든요.
네, 앨리스 크리스티 선수가 지금 일단 어드밴스를 받아서 파이널 A에 진출은 돼 있는 상황인데요. 나올 수 있을지 기대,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 나올 수 있다면 참 다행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선수들 무엇보다 뭐 우리 선수들을, 우리 선수가 아니더라도 모든 선수들이 부상에서는 부상 당하지 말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요. 물론이죠.
네.
그 모든 선수가 최고의 실력을 갖고 최고의 경기를 펼쳐서 거기서 최고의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거니까요. 아리아나 폰타나가 제일 먼저 들어왔고 박승희가 두 번째, 김아랑이 세 번째, 에밀리 스캇이 네 번째로 들어왔습니다.